화를 다스리는 지혜의 문을 열며 이 세상 모든 고통의 시작은 우리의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삶을 살아가며 만나는 수많은 갈등과 괴로움은 대부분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생각과 감정에서 시작됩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화라는 감정은 순간적으로 타오르며 나 자신을 다치게 하고 다른 사람까지 아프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마음의 작용을 깊이 들여다보셨습니다. 금강경 제십 분 장엄정토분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어디에도 머무르지 말고 그 마음을 내라 하셨습니다. 이 가르침은 화를 다스리는 수행의 핵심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화를 억누르거나 무작정 참으려고만 하지 말고 그 화의 본질을 꿰뚫어 보라는 것입니다. 화를 일으키는 말과 행동은 내 마음을 시험하는 인연일 뿐입니다. 우리가 그 인연에 머물러 집착할 때 고통이 시작됩니다. 신라의 고승 원효대사는 이 가르침을 삶으로 보여준 인물입니다. 그는 당나라 유학을 떠나던 길에 산속 동굴에서 물을 마셨습니다. 밤중에 목이 말라 무심코 마신 그 물은 시원하고 감미로웠습니다. 그러나 아침에 눈을 뜨고 보니 그 물은 썩은 해골 속에 고여있던 더러운 물이었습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을 통해 원효대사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모든 것은 내 마음이 만들어낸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 물이 밤에는 깨끗하게 느껴졌고 아침에는 더럽게 느껴졌던 것은 물이 변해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화도 이와 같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나 행동이 나에게 화를 일으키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에 머물러 집착하는 내 마음이 화를 키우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디에도 머무르지 말고 그 마음을 내라고 하셨습니다. 화가 올라올 때 우리는 먼저 그 화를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억누르거나 피하지 말고 부드럽게 바라보아야 합니다. 지금 내 마음에 화가 일어나고 있구나 하고 스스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 화는 이미 반쯤 사라진 셈입니다. 마음이란 고요히 두면 맑아지고 흔들면 흐려지는 물과 같습니다. 화를 다스리는 지혜는 흐려진 마음을 다시 고요하게 가라앉히는 연습입니다. 우리는 수행자로서 말에 머물지 말고 감정에 머물지 말고 상황에 머물지 말아야 합니다. 그 자리에 자비와 평화의 마음을 내는 것이 수행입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우리의 삶 속에서 화가 일어날 때마다 부처님의 이 가르침을 떠올려 보십시오.
응무소주 이생기심. 어디에도 머무르지 말고 그 마음을 내라. 그 마음은 결국 나 자신을 지키고 타인을 살리는 자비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수행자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내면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의미합니다. 삶은 언제나 예기치 못한 상황을 우리 앞에 가져다 줍니다. 친구나 가족, 동료와의 갈등 속에서 나도 모르게 화를 내고 상처를 주거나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올 때 우리는 잠시 멈춰 서서 생각해야 합니다. 나는 왜 지금 화가 나는가? 그 화가 진짜로 나를 지키는 일인가? 아니면 나를 더 괴롭게 하는 일인가? 부처님께서는 응무소주호 이생기심이라는 한 구절로 모든 수행의 핵심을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머무르는 곳을 따라 성질을 바꾸고 행동을 결정짓습니다. 화를 내는 마음은 결국 내 스스로를 태우는 불입니다. 남을 향해 던진 말과 행동이 결국 나에게 상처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원효 대사의 깨달음처럼 물도 내 마음에 따라 맑아지거나 탁해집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그 자체로 좋거나 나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그 일의 의미와 결과가 달라집니다. 화를 다스리는 수행은 하루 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일에서부터 반복적으로 훈련하고 실천할 때 비로소 익숙해집니다. 처음에는 억울함에 말문이 막히고 분노에 손이 떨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한 호흡을 고르고 내 마음을 바라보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나는 지금 수행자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수행자의 길은 싸워 이기는 길이 아닙니다. 참고 억누르는 길도 아닙니다. 화를 알아차리고 놓아보내고 그 자리에 자비를 채우는 길입니다. 내가 화를 내려놓는 순간 상대방도 그 분노의 에너지를 잃게 됩니다. 침묵은 때로 가장 강력한 가르침이 됩니다. 말 한마디보다 나의 평화로운 모습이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 우리가 만나는 수많은 관계 속에서 그 수행을 실천해 봅시다. 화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내가 약하거나 어리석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아끼고 보호하는 최고의 지혜임을 기억하십시오. 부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위에 오늘 우리의 발걸음도 함께 놓이기를 서원합니다. 그 마음은 평화이고 자비이며 지혜 출발점입니다. 화를 멈추는 수행의 첫걸음. 부처님께서는 금강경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일러주셨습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어디에도 머무르지 말고 그 마음을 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수행자의 마음가짐을 근본에서 다시 세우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화를 다스리는 수행자의 첫걸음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스스로의 마음을 정확하게 바라보는 일입니다. 화를 멈춘다는 것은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닙니다. 화를 없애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 화가 어디서 왔는지를 바라보고 나의 어리석음과 집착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신라 고승 의상대사는 당나라에서 배운 화엄사상을 널리 전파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에게도 억울함과 모함이 찾아왔습니다. 권력을 가진 자들이 그를 시기하고 음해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분노가 치밀고 억울함이 폭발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의상대사는 스스로 침묵 수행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하루에도 수백 번 절을 하며 그 마음의 화를 바라보았습니다. 자신이 받은 억울함이 크면 클수록 자신의 수행이 깊어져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수행자의 길은 화를 내어 상대를 이기려는 길이 아니라 자신을 이기는 길입니다. 화를 멈추는 수행은 첫째로 그 상황을 알아차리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내가 지금 화가 나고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그 화를 키우지 않기 위해 잠시 멈추어야 합니다. 말을 멈추고 행동을 멈추고 생각을 멈춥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그 상황을 가만히 바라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꿈과 같고 그림자와 같다고. 그 말이나 행동에 오래 머물지 말고 지나가게 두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 자리에 자비의 마음을 채우는 것입니다. 화를 일으킨 사람도 나와 똑같은 고통을 지닌 중생임을 떠올려 봅니다. 그 사람도 자신의 어리석음과 괴로움 속에서 힘들어하고 있음을 이해해 봅니다. 자비는 억지로 끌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비우고 나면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연민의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와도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갈등 속에서 화를 키울 것인지 내려놓을 것인지는 오직 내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수행의 길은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길입니다. 작은 일에서부터 내 마음을 살피고 멈추고 자비를 내는 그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반복하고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변해 있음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수행자는 세상을 이기는 자가 아니라 스스로를 이기는 자입니다.
부처님께서 그토록 강조하신 응무소주 이생기심의 가르침을 가슴에 새기며 오늘도 나의 화를 멈추고 자비의 마음을 내어보기를 서원합니다. 화를 다스리는 수행은 우리 일상의 아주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출근길에 누군가가 내게 짜증을 내었을 때, 일터에서 뜻하지 않게 불이익을 당했을 때, 가족이나 친구로부터 서운한 말을 들었을 때, 그 모든 순간이 바로 수행의 기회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이 화가 정말 나에게 필요한가? 이 화가 지금 나를 보호하는가 아니면 나를 상처 입히는가? 의상대사는 그 화를 수행의 불씨로 삼았습니다. 그는 억울한 모함 속에서도 하루 수백 번 절을 올리며 내 마음속의 분노와 괴로움을 스스로 태워 없앴습니다. 이런 수행은 하루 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반복적인 훈련과 자각을 통해 익숙해지고 강해지는 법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고. 화를 일으키는 그 말도 그 상황도 결국은 지나갈 인연일 뿐입니다. 그 인연에 집착하지 않는 것이 수행자의 길입니다. 화를 멈추는 수행을 위한 구체적인 실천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알아차림입니다. 나는 지금 화가 일어나고 있구나 하고 내 마음을 부드럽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둘째는 멈춤입니다. 그 화를 키우는 말이나 행동을 잠시 멈추는 것입니다. 셋째는 자비의 마음입니다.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도 괴로움 속에 헤매는 중생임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실천을 반복하며 우리는 점점 더 평화로운 삶에 가까워집니다. 처음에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화를 참지 못하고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그 모든 경험이 수행의 밑거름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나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갈등과 분노가 가득한 시대입니다. 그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우리는 작은 평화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그 씨앗은 언젠가 자라나 세상을 바꾸는 큰 나무가 될 것입니다. 그 나무의 뿌리는 바로 오늘 내가 멈추고 바라보고 자비를 내는 그 마음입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어디에도 머무르지 말고 그 마음을 내십시오. 그 마음이 바로 수행자의 첫걸음이며 우리 모두가 함께 걸어야 할 평화의 길입니다. 화를 넘어 자비로 가는 길. 부처님께서는 금강경에서 수행자의 가장 큰 장애가 집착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집착은 물질에 대한 집착만이 아닙니다. 내 마음속에 남아있는 분노와 상처에 대한 집착도 수행을 방해하는 큰 장애입니다. 화를 내려놓고 자비로 가는 길은 단순히 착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 자신을 깊이 돌아보고 내면을 정화하는 과정입니다. 화는 나를 태우고 자비는 나를 치유합니다. 삼국 유사에는 자장율사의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자장은 당나라에서 귀한 사리를 모셔오는 길에 제자가 유물을 분실하는 사건을 겪게 됩니다. 제자는 큰 실수를 저지르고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자장은 그를 꾸짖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를 자리에 앉히고 함께 침묵 수행에 들어갑니다. 자장은 말없이 그 상황을 받아들이며 자신의 마음을 먼저 다스렸습니다. 그 침묵 안에서 제자는 진심으로 참회하며 눈물을 흘렸다고 전해집니다. 그 일화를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화를 넘어서 자비로 가는 길은 상대를 꾸짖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평화를 먼저 세우는 것임을. 자비는 억지로 만들어내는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행을 통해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마음입니다. 화를 내려놓으면 그 빈자리에 자비가 자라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응무소주 이생기심. 어디에도 머무르지 말고 그 마음을 내라는 가르침은 자비 수행의 핵심입니다. 상대방의 잘못이나 나의 억울함에 머무르지 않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집니다. 오늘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도 내일은 내 인생에서 사라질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 인연에 머무르지 않고 그 인연을 자비로 감싸 안는 것이 수행입니다. 자비의 마음을 키우기 위해 우리는 작은 일부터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 나를 괴롭히는 말이나 행동에 과하게 반응하지 않기. 상대방의 아픔을 이해하려 노력하기. 상처받은 내 마음을 따뜻하게 돌보아 주기. 이러한 실천들이 쌓여 나를 변화시키고 결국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가르침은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습니다.
모든 존재는 꿈과 같고 그림자 같으니 그 집착을 놓고 자비의 마음을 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행자로서 내 마음을 먼저 다스리고 세상에 자비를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내 안에 남아있는 작은 분노와 서운함을 내려놓아 보십시오. 그 빈자리에 따뜻한 이해와 연민을 채워보십시오. 그 자비가 언젠가 내 삶을 아름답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화를 넘어 자비로 가는 길은 끊임없는 마음 수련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수행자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단지 명상을 하고 절을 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삶의 매 순간에서 마음을 다스리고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수행자의 삶입니다. 자비의 마음은 억지로 노력한다고 쉽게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화를 내려놓고 마음을 비울 때 저절로 피어나는 꽃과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중생은 괴로움 속에 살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상처를 주었다면 그 사람도 그만큼 고통 속에 헤매고 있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을 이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비 수행의 시작입니다. 작은 일부터 실천해 봅시다. 길을 걷다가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미소를 지어보는 것. 가족이나 친구가 거칠게 대할 때 내 마음을 먼저 돌아보는 것. 그런 실천이 쌓여서 자비의 근육이 단단해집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수행은 생활 속 실천입니다. 내가 화를 내지 않고 상대를 이해하는 순간 이미 그 자리에 자비가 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응무소주 이생기심. 화를 넘어서 자비로 가는 수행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삶은 늘 예상치 못한 일들로 가득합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화를 선택할 수도 있고 자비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 자비의 마음을 선택해 봅시다. 내 안에 작은 분노를 내려놓고 세상을 따뜻하게 바라보는 시선을 길러봅시다. 자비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 안에 이미 있는 가장 아름다운 에너지입니다. 그 에너지가 커질수록 나는 더 평화로워지고 세상은 조금씩 변해갈 것입니다. 화를 넘어서 자비로 가는 길. 그 길은 고요하고 따뜻하며 나와 타인을 살리는 가장 아름다운 수행의 길입니다. 그 길 위에 오늘 우리의 발걸음이 함께하기를 서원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수행자의 삶.
부처님께서는 금강경에서 거듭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상에 머무르지 말고 모든 마음에 집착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외부 상황이나 말에 휘둘리지 않는 삶입니다. 우리가 화를 다스리고 자비를 내는 수행을 통해 도달해야 할 마지막 단계는 바로 평화로운 마음 그 자체입니다. 고려시대 고승 나옹 혜근 스님은 그 마음을 몸소 보여준 인물입니다. 그가 어느 날 길을 걷다가 술에 취한 관리로부터 모욕과 욕설을 들었다고 합니다. 누구라도 화가 치밀고 모욕감을 느낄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옹 스님은 그 자리에 서서 조용히 합장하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다음 날 그 관리는 크게 후회하며 스님을 찾아와 용서를 빌었습니다. 스님은 그에게 말했습니다. 그대가 던진 말은 바람처럼 내 곁을 스쳐갔을 뿐이다. 이 한마디에는 수행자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화가 일어나지 않는 마음 평화의 경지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삶은 억지로 화를 참는 삶이 아닙니다. 화를 내려놓을 만큼 넓고 깊은 마음을 기르는 삶입니다. 그 마음은 매일매일의 수행을 통해 자라납니다. 숨을 고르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연습. 말을 하기 전에 생각을 멈추는 연습. 상대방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연습. 그 모든 작은 실천들이 쌓여서 수행자의 마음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그 마음을 지키는 연습입니다. 화가 일어날 수 있는 수많은 상황 속에서 나는 수행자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모욕을 주고 상처를 줄 때 그 말에 머물지 않고 나 자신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평화의 마음, 자비의 마음을 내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응무소주 이생기심. 어디에도 머무르지 말고 그 마음을 내라. 그 가르침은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여전히 빛나는 진리입니다. 삶은 언제나 변하고 사람도 상황도 변합니다. 그 변화는 세상 속에서 변하지 않는 나의 마음, 자비로운 마음을 지키는 것이 수행자의 삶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삶은 나를 지키고 타인을 살리는 삶입니다. 그 마음 위에 평화가 피어나고 그 평화 위에 지혜가 자랍니다. 오늘 하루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 속에서 그 마음을 실천해 봅시다. 내가 먼저 평화로워지고 내가 먼저 자비를 내면 세상은 조금씩 변해갈 것입니다. 그 변화는 크지 않아도 좋습니다. 작은 실천, 작은 자비가 모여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위에 오늘 우리의 발걸음도 함께 놓이기를 서원합니다. 수행자의 삶은 특별한 삶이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만나는 모든 인연이 수행의 도량이 됩니다. 집에서 가족과 대화할 때, 회사에서 동료와 일할 때, 친구들과 모임을 가질 때 그 모든 순간이 수행입니다. 화를 다스리고 마음을 지키는 삶은 아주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길을 걷다가 나에게 무례하게 구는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도 괴로움 속에 사는 중생임을 떠올려 보십시오. 상대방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 말 뒤에 숨어있는 고통과 괴로움을 이해해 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수행자의 마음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삶은 언제나 자신을 돌아보는 삶입니다. 내 마음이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를 살피고 그 마음을 평화롭게 이끌어 가는 삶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고. 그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내 앞에 있는 괴로움과 분노도 결국 사라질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 순간에 집착하지 않고 흘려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자리에 자비와 이해의 마음을 채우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수많은 갈등과 분노가 가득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수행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먼저 평화를 이루고 내가 먼저 자비를 실천하는 삶. 그 삶은 작지만 강력한 변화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따뜻한 시선을 보내봅시다. 내 마음이 평화로우면 세상도 평화로워집니다. 마음을 지키는 수행자의 길. 그 길은 쉽지 않지만 가장 아름다운 길입니다. 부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위에 오늘 우리의 발걸음이 함께하기를 다시 한번 서원합니다.